새해 구상. 내가 새로워지지 않으면 새해를 새해로 맞을 수 없다. 내가 새로워져서 인사를 하면 이웃도 새로워진 얼굴을 하고, 새로운 내가 되어 거리를 가면 거리도 새로운 모습을 한다. 지난날의 쓰라림과 괴로움은 오늘의 괴로움과 쓰라림이 아니요. 내일도 기쁨과 슬픔이 순옥했지만 그것은 생활의 율조일 따름이다. 흰눈같이 맑아진 내 의식은 이성의 햇발을 받아 번쩍이고, 내 심호흡 한 가슴엔 사랑이 뜨거운 세피로 용솟음 친다. 꿈은 나의 충직과 일치하여 나의 줄기찬 노동은 고독을 쫓고 하늘을 우러러 소박한 믿음을 가져 기도는 나의 일과의 처음과 끝이다. 이제 새로운 내가 서슴없이 맞는 새해, 나의 생애 최고의 성실로서 꽃피울 새해여. 한 해의 행복을 기도하는 마음 이채. 밖이 시끄러운 것은 내 귀를 닫지 못한 탓이요, 아니 시끄러운 것은 내 마음을 열지 못한 탓입니다. 당신이 못마땅한 것은 나의 이해가 부족한 탓이요, 내가 이해받지 못하는 것은 나의 설득력이 부족한 탓입니다. 끝내 미워해야 할 사람이 있다면 원망의 강물이 깊지 않기를, 끝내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다면 가슴에 날이 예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누리고자 하는 평화는 사랑하는 마음의 진실에서 비롯될 것이고, 우리가 얻고자 하는 행복은 털어낸 마음의 환한 미소에서 비롯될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고자 하는 사랑은 아침 햇살에 반짝이는 작은 이슬방울 같은 것. 당신과 내가 날마다 머무는 그곳에 하늘의 축복이 영원하기를 바랍니다.
새해를 여는 기도 오정혜. 받은 상처는 예리한 메스가 되어 가슴을 후벼 팠고 준 상처는 아둔하여 두리뭉실 기억이 없었습니다. 나 잘난 멋에 살아온 빈 껍데기였고 나의 관점이 진리라 고집했습니다. 남이 나를 칭찬할 때 그것이 나의 전부라 착각했고 남의 허물을 덮어줄 내 안에 여백이 없었습니다. 나 가진 것 너무 많아 교만했고 나 받은 것 너무 많아 감사할 줄 몰랐습니다. 남을 미워한 것 때문에 내가 더 미웠고 내 것이라 아둥바둥할 때 가난해짐을 배웠습니다. 나를 부인할 때 내가 누구인지 보았고 내가 죽어야 산다는 것 알았습니다. 남을 인정할 때 부유하다는 것 알았고 남이 존재할 때 내가 있음을 아는 지혜를 가졌습니다. 남이 아파할 때 어미의 가슴으로 눈물 품게 하시고 남이 쓰러질 때 일으켜 세우는 아비의 굳센 팔뚝 되게 하소서. 미움, 시기, 질투에서 까마득히 도망치게 하시고 서로 모자란 것 채우고 느슨한 바보가 되어 구겨진 세상 피게 하소서.